여기가 원산도 해수욕장,
건물 끝내주었다.
원산도 해수욕장입니다.
저게
야영장 있고요.
공간하는 좌측에 저게 소록도인가.
여기 소록도가 이렇게 좀 하네? 소록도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산도 해수욕장, 원산도 해수욕장, 소록도 야영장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캠핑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앞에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그래 규모가 있습니다. 저쪽 끝에부터 여기까지니까 이게 지금 대천항에서 그 해저터널로 들어와 가지고 바로 올 수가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꽤 멀었을 텐데 아직은 알려지지 않은 숨은 명소 같습니다. 소록도 야영장, 이렇게 사이트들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습니다. 계속 차들 들어오고 있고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산도 맛집에 찾아왔습니다. 엄마밥상이라고 맛집이랍니다. 맛집이라서 원산도 해수욕장 왔다가 아, 원산도 명가구나, 원산도 명가라고. <laughs> 이쪽에 더 사람이 많네. 원산도 명가라고 해서 왔습니다. 여기가 맛집이라고 합니다. 원산도 내 시내 같습니다. 시내. 주차장 있고요. 앞에 회 같은 거 파는 사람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산도 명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막 꽉 찼습니다. 자리가 꽉 찼네요. 셀프존도 있고요. 갑오징어 낙지 먹으러 왔습니다. 원산도고요. 원산지의 맛집 명가라고 해가지고 와봤습니다. 명가, 원산도 명가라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갑오징어하고 낙지가 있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불맛이 많이 나고요. 양배추에서 나는 건지 낙지 맛하고 갑오징어 맛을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 항구 앞에 맛집이 있다고 합니다. 맛집에서 먹어봤고요. 원산도. 여기도 원산도 해수욕장만큼 좋습니다. 여기가 오히려 사람이 더 많네요. 오봉 해수욕장 펜션도 있고요. 세븐일레븐도 있고 쭈파트 하는 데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바로 해변이 있고요. 차들을 이렇게 대고 저 뒤로도 차를 대고 앞쪽으로도 차를 대고 바로 수영하고 이렇게 타프 치고 그늘막 텐트 이렇게 파라솔도 가져와서 이렇게 사람들이 자유롭게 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와 있네요. 어떻게 알고 이런 데를. 여기는 오봉 해수욕장입니다. 그 옆에 조그만한 또 해수욕장 있는 것 같아 들어왔는데요. 여기도 캠핑장도 크게 되어 있고요. 사설 캠핑장 같습니다. 관리사무소 있다고 하고요. 주차장도 사설 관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저쪽에 있네요. 캠핑장 사용하는 사람들 쓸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화장실하고요. 캠핑장도 이렇게 솔밭에 캠핑장도 돼 있고요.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해수욕장입니다. 사천 해수욕장이고요. 캠핑장도 조성되어 있고 앞에 바다를 바라보고 캠핑을 할 수 있게 사설 캠핑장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캠핑장이 3만원밖에 안 합니다. 자리도 아직 있답니다.
나 선글라스 끼고. 난 소중하니까.
어디 선글라스 어딨어?
거기 어디?
네 머리 위에 있잖아. 씨. 괜찮지, 이 정도면. 처음 사서 쳐봤는데 치기 쉽네요. 편하고. 원산도 소록도 해수욕장 캠핑장입니다. 안면도 전망대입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안면도 영목항 전망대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면도 이마트 앞에 이마트에
아, 배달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 야영장에
팔고 있습니다.
원산.
안녕하세요.
네? 아, 그러니까 거기 플랜카드가 있어서 그거 보고 전화드렸던 거예요.
원산도에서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
민지야, 너 뒤에 내 뒤에 치킨집.
그래. 원산도에서 먹는 치킨입니다. 치킨하고 맥주 먹고 있습니다. 먹을만합니다. 맛있습니다.
원산도에서 아침을 맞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벌써 9시인데 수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래가 가네요. 고래가 갑니다. 멋진 풍경입니다. 바다, 저런 게 없으면은 바다라고 모르겠고요. 그 안에는 그냥 터널하고 똑같습니다. 아까는 돌고래가 하더니 이번엔 갈매기가 하늘에 날아갑니다. 이렇게 앞에 별밤 야시장, 한내 별밤 야시장으로 되어 있네요. 보령 특산물 시장. 그래서 앞에 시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국수, 잔치국수하고 비빔국수가 유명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거기도 유명하다고 그러고요. 순대가 유명하다고 그러는데 저는 지금 국수를 먹으러 와봤습니다. 먹거리 순대 옛날 통닭 닭강정 국수. 아, 제대로 찾은 것 같습니다. 50년 전통 완내시장. 아, 그러네요. 쭉 먹거리 골목이 있네요. 영산내 국수, 노포국수, 이화식당, 골목집 어두순대 쭉 되어 있습니다. 한일매물 칼국수 크게 되어 있네요. 해물 칼국수집, 크게 큰 해물 칼국수집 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내 해물 칼국수에 국수가 유명하다고 그래서 지금 들어가서 국수를 주문해놨습니다. 실내는 이렇게 넓게 되어 있네요. 홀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예. 먹어보겠습니다. 맛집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이 아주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아, 고기가 들어가서요. 맛있네요. 네, 잘 먹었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잘 먹고 나왔습니다. 어우, 배부르네요. 어마어마하게 왔습니다, 사람들. 주차장이 꽉 찼습니다. 모자랍니다. 밖에도 막 도로까지 꽉 차 있습니다. 에어컨 틀어놓은 것 같이 시원합니다. 완전히 시원하네요. 에어컨 틀어놓은 거 아니야? 와, 진짜 시원하다. 어우, 추워.
바람 좀 쐬고 올까 했는데 바람 제대로
오,
여기서 나오는 바람이 저기까지
바람이 춥습니다. 오, 바람 나오네. 우와.
기온차에 의한 바람이라고.
오.
거기서 바람이 막 엄청 나오네. 여기서 어디서 나오지?
갱도.
저쪽도 있나 봐. 갱도가 있기는 있는데.
어우, 진짜 시원하다. 우리 엄마 어디 갔지?
바람이 밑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람이 나오는 거야? 이게 뭔데 여기 안에가?